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사주를 보고 나의 전생의 업보가 무엇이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가를 설명하겠습니다. 사주팔자 8글자 중에서 일간이 자기 자신을 뜻하는데요. 일간을 제외한 다른 글자들의 세력을 보았을 때 일간의 세력이 약하면 신약사주라고 하고 일간의 세력이 강하면 신강사주라고 합니다. 신강이나 신약이 과도하게 치우친 것은 좋지 않으며 중화에 가까운 것이 좋은 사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주에서 종격이라는 예외가 있는데 그것은 제외하고 말하겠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문제가 돈에 대한 것인데요. 나는 왜 가난한가? 나는 왜 사기를 당했을까? 그런 것들이 사주에 다 드러나 있습니다. 현생의 가난한 원인을 사주에서 보았을 때 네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재다신약입니다. 사주의 재성이 너무 많고 강하기 때문에 일간이 약해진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는 내가 전생에 부자로 살았을 때 남에게 베풀지 않고 인색하게 살았던 업보로 인해서 현생에 가난하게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십성을 기신이라고 부르는데요. 기신이 어디에 있든지 나의 전생하고 관련이 있는 것은 맞는데요. 연월일시 어딘가에 따라서 나의 조상과 관련이 있는가 그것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일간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기신이 연주에 강하게 있다고 한다면 나의 조상의 업보로 인해서 내가 영향을 받는다고 볼 수 있고요. 월주에 강하게 기신이 있다면 나의 부모 형제의 업으로 인해서 내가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지가 기신인 경우에는 나의 업보 또는 배우자의 업보에 영향을 받습니다. 시주에 기신이 있는 경우에는 나의 자녀나 아랫사람의 업보로부터 내가 영향을 받아서 좋지 않은 일을 당한다는 뜻입니다. 재다신약 사주인데 연주에 강하게 재성이 있다고 한다면 조상들이 부자로 살 때 인색하게 살았던 업보로 인해서 내가 영향을 받아서 가난한 것이고요. 월주에 있다면 부모 형제의 업보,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재다신약 사주인 사람은 나의 욕심만 많고 의지력이 부족해서 일을 잘 성취하지 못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나의 욕심을 줄이고 의지력을 키워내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요. 나의 욕심을 줄이기 위해서 남에게 주는 연습, 베푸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재다신약이니까 이미 내가 가난한데 줄 것이 없는데 어쩌라고. 하지만 적은 중에서도 줄 수가 있습니다. 내가 돈이 10,000원밖에 없으면 1,000원을 줄 수도 있고 어쨌든지 내가 작은 것이라도 남에게 베푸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내 안에 인색한 마음이 줄어들게 되고 남을 위해 베푸는 가진 자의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게 되면서 여유로운 삶이 따라오게 됩니다.
가난의 유형이 무엇인가? 두 번째 유형은 비견겁재가 너무 많고 재성이 너무 약해서 가난한 경우입니다. 재성이 많고 일간이 약하든지 일간이 너무 강하고 재성이 약하든지 이렇게 균형이 깨어진 경우에 가난하게 됩니다. 사주에 비견겁재가 많은 사람은 경쟁심이 많고 특히 겁재가 있는 경우에는 도심이 강합니다. 도적질을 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다는 것이에요. 내가 배고프지 않은데 내 친구가 과자를 먹고 싶으면 가서 뺏어 먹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내 옆에 미스코리아 같은 여자가 있어도 관심이 없고 다른 사람의 연인이나 배우자에 관심이 생깁니다. 실제로 그 대상을 가지고 싶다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이기고 싶은 마음, 내가 누구보다 낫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은 마음, 그런 경쟁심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비견겁재가 많은 사람들은 내 주변에 내 것을 뺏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요. 사업을 하더라도 내가 그 일을 시작하면 갑자기 경쟁자가 많아져서 잘 안 된다든지, 내가 돈을 벌자마자 써야 될 곳이 많아져서 돈을 다 써버리게 된다든지, 직업을 얻으려고 면접을 보더라도 나는 잘 안 되고 옆에 있는 사람이 된다든지, 이렇게 경쟁에서 밀리거나 누가 내 것을 뺏어가는 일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내가 전생에 남의 것을 많이 뺏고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는 나의 조상이나 부모가 그런 일을 했던 업보일 수도 있습니다. 비견겁재가 많아서 가난한 사람은 내가 전생에 남의 것을 많이 뺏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역으로 당하는 것이니까요. 현생에서는 내가 남보다 이기려는 삶을 살기보다 겸손하게 살고 남보다 좀 못하게 살더라도 그 수준에서 만족하고 남에게 좀 양보하고 이런 삶을 살수록 조금씩 풀리게 됩니다. 좋은 것을 보았을 때 내가 차지하고 빼앗는 것보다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는 미덕을 쌓았을 때 경쟁자가 많고 내 것을 뺏기는 그런 카르마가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사주를 보았을 때 가난한 것의 유형 세 번째는 식신상관과 재성이 모두 강한 것입니다. 식신상관, 식상은 내가 말을 하는 것과 관련이 있거든요. 일간이 어느 정도 세력이 있을 때는 식상생재를 하면 내가 노력을 해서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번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일간이 너무 약한 경우에는 내가 반대로 해를 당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거짓말을 해서 나에게 경제적인 피해를 주는 사기에 연루되기 쉽습니다. 또는 일간이 약할 때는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긴 버는데 그게 내 돈이 아니고 남의 것이에요. 즉, 내가 돈을 벌어서 빚을 갚는 일을 계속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일의 경우에도 상대방과 나를 입장만 바꾸면 내가 전생에 어떤 일을 했었는지가 드러납니다.
내가 사기를 당했다면 내가 전생에 사기를 쳤다든지 사업을 하면서 거짓말을 해서 돈을 벌었다든지, 거짓말을 했다는 게 엄청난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저울을 좀 속였다든지 바가지를 씌웠다든지 미세하게 거짓말을 한 것들도 그것들이 쌓여서 나에게 업보로 돌아오게 됩니다. 내가 사기를 당했다, 보이스 피싱을 당했다, 거짓말을 통해서 손해를 봤다. 그런 경우에는 내가 전생에 같은 죄를 지었던 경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선업을 지어서 구업을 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카르마를 푼다는 것이 단순하게 나쁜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냥 영의 상태이고, 나쁜 짓을 한다면 더 마이너스로 가는 것이고, 더 좋은 행동을 해서 남에게 이로움을 준다는 것은 플러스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악업을 빨리 갚는 길은 나쁜 행동을 하지 않는다 해서 더 나아가서 좋은 행동, 선업을 많이 쌓아야지 카르마가 금방 풀리게 됩니다. 내가 말로써 남을 속여서 피해를 주었다든지 남에게 상처를 주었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구업이 많으니까 말로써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평소에 비속어를 쓰는 습관, 남을 험담하는 습관 이런 것들이 있다면 줄여가야 하는 것이고요. 남을 위해서 칭찬하는 말, 힘이 나는 말, 기분 좋은 말을 해줬을 때 나의 구업이 조금씩 풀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주를 봤을 때 내가 가난한 이유 네 번째는 일간이 약하고 재성과 관성이 모두 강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경제적인 손실만이 아니고 관재의 문제까지 따르게 됩니다. 관재라는 것은 내가 경찰서나 교도소에 갈 일이 생길 수 있고 벌금을 맞을 수도 있고 그런 문제들을 말합니다. 이런 경우는 내가 전생에 나의 돈을 공권력과 관련해서 잘못되게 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뇌물을 주고받는 일, 매관매직을 하는 일, 탐관오리가 되어서 사람들을 괴롭혔다든지 부정부패를 많이 일으켰다든지 그런 것들이 현생의 가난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업보는 공권력이나 국가로부터 혜택을 받는 일이 별로 없고 내가 공무원 시험을 본다든지 국가에서 어떤 지원을 받으려고 한다든지 이런 일들과 인연이 별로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전생의 카르마를 푸는 방법은 현생에 국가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내가 자원봉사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노력을 함으로써 카르마를 풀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건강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다는 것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특히 사주에 칠살이라고도 하는 편관이 강한 경우에 건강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칠살이 강하고 일간이 약한 경우에는 건강 문제가 끊임없이 있게 되는데요. 내가 평균적인 사람에 비해서 건강이 좋지 않고 몸이 종합병원과 같다. 또는 내가 온갖 사고를 당해서 팔 부러지고 다리 부러지고 이런 일이 너무 많다. 자기 자신이 그럴 수도 있고 가족까지 그럴 수도 있어요. 대대로 가족들이 질병과 사고가 많다. 그런 집의 경우에는 조상 대대로 살생을 많이 했던 업이 물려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상님들 중에서 도살을 하는 일을 업으로 하셨다든지 취미로 사냥을 했다든지 보이는 대로 야생동물을 많이 죽였다든지 이런 업장들이 물려 내려올 수 있습니다. 가문 대대로 겪는 유전병인 경우에는 조상 카르마가 많고요. 나 혼자만 겪고 있는 문제인 경우에는 전생 카르마일 수 있습니다. 살생업이라는 것이 동물 죽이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사람에게도 해당이 됩니다. 우리 조상님이나 또는 나의 전생에서 다른 사람에게 폭력으로 고통을 주었다든지 생명을 빼앗았다든지 그런 일을 한 것들도 다 현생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체적인 질병과 사고로 드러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주변에서의 집단 괴롭힘, 따돌림과 같은 정신적인 고통을 당하는 경우도 이와 비슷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칠살이 강해서 나타나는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질병이나 사고가 많은 경우에는 특히 방생, 채식 이 두 가지 방법이 카르마를 풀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방생을 하는 방법, 채식을 하는 방법 인터넷에 카페에 찾아보시면 많이 있습니다. 가급적 다른 생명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것이 좋고요. 특별히 내가 건강 문제가 많지 않더라도 내가 살생을 하는 일을 평소에 많이 한다면 앞으로 나에게서 또는 내 자손에게서 그런 일이 또 발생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대산 노스님의 인가 이야기, 그 다음 이야기 두 권 있는데요. 이 책에서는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살생하고 관련 있는 것처럼 수많은 이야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옛날 이야기처럼 재미있는데요. 이게 도서관에도 많고 중고책도 1,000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많이 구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칠살과 관련 있는 것이 질병도 있지만 누군가가 나를 괴롭히는 것도 관련이 있거든요. 사주의 편관, 칠살이 강한 사람은 어디를 가든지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나타나요. 신약사주인데 칠살이 월주에 있다. 그러면 부모 형제가 나를 괴롭히는 경향이 있고요. 칠살이 일지에 있다면 배우자가 나를 괴롭히는 역할을 합니다. 칠살이 강한 신약사주인 사람은 내가 남에게 당하기만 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당하는 것 이상으로 내가 그들에 대한 증오심을 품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강약, 약강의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강한 사람 앞에서는 내가 당하는데 또 나보다 약한 사람은 업신여기고 내가 괴롭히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전체적인 구조를 깨뜨리는 것은 나의 마음을 변화시켜야 되고요. 나보다 약한 사람을 괴롭히려는 마음을 끊어내고 모든 사람을 존중할 수 있을 때 내가 강한 사람에 대한 두려움의 마음도 없어지게 됩니다. 권력관계, 상하관계, 갑을관계 이런 것으로 자꾸 나누려는 그런 습성을 없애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 것들이 줄어들고 모든 사람을 수평적으로 동등한 관계로 바라보면서 배려하고 존중할 수 있을 때 나의 칠살에 대한 카르마, 괴롭힘을 주고받는 카르마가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크게 건강에 대한 것, 재물에 대한 것 말씀드렸는데요. 이것 외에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이를 가지고 싶은데 안 생기는 경우에는 내가 전생에 아이를 학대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선업을 지어야 하겠고요. 우리 사회에서 힘든 처지에 있는 아이들을 보살피고 돌보는 일, 경제적으로 지원하는 일, 이런 일들을 했을 때 나의 업이 풀리게 됩니다. 또 식복이라는 것도 있어요. 돈이 많아도 식복이 없으면 음식을 제때 못 챙겨 먹고 굶는 경우가 많거든요. 식복이 없는 사람은 단순하게 끼니를 잘 거른다 이런 문제뿐만이 아니고 나중에 병이 걸렸을 때 음식을 먹지 못하고 있다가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복이 없는 문제를 사주에서 도식이 되었다, 밥그릇을 엎었다고 하는데요. 사주에 도식이 되었다는 것은 내가 전생에 다른 사람의 밥그릇을 엎었다는 것입니다. 거지에게 밥을 안 줬다든지 오히려 거지의 밥그릇을 발로 차버렸다든지 하인에게 먹을 것을 안 줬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식복이 없는 원인이 되죠. 이러한 문제 역시 내가 음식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음식을 베풀었을 때 업장이 조금씩 소멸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남에게 베푼다는 것은 다 좋은데요. 어떤 사람에게 어떻게 베푸느냐, 이것들이 나의 특정한 카르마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거짓말로 인해서 피해를 받느냐, 또는 남이 나를 정신적으로 조종하고 괴롭히는 일을 통해서 괴로움을 당했느냐, 이런 것들이 각각 다른 카르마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이든지 원리는 단순합니다. 내가 당하는 입장에 놓였을 때, 아, 내가 예전에는 저런 가해자의 입장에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와는 반대로 내가 선한 일을 베풀었을 때 나의 카르마가 점점 해결되는 것입니다. 가난한데 어떻게 베풀으라는 거냐. 절대적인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마음을 얼마나 내느냐가 중요합니다. 남을 위해서 경제적으로 베풀든지 서로 사랑하고 존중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베풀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에서 노력을 하신다면 점차 카르마가 해결되고 삶이 점점 밝게 풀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